시월 이십일일입니다. 오후 세 시 오십삼 분 지나가고 있고요. 자, 카카오 집중적으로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어제 여러분들한테 카카오 관련해서 올려드렸을 때 요거 굉장히 중요한 흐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역시나 오늘 여러분들 세력 신호가 뜨면서 자, 장중에 오 퍼센트가 넘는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어요. 자, 이 상승을 만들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은, 자, 무죄 판결이 났습니다. 그죠? 무죄 판결이 났는데, 자, 에스엠 인터 인수 시세 조정 무죄, 카카오 부도덕 이미지 벗어났다. 자, 요런 얘기가 있습니다. 요런 소식이 나왔고요. 자, 오후에 여러분들 나온 기사예요. 그래서 자, 이 부분이 주가 상승에도 한 번 정도의 영향을 미쳤는데, 근데 우리가 이 카카오를, 그죠? 요런 이슈가 아닌 이 본질적인 부분에서 우리가 한번 접근을 해보자고요. 본질. 자, 카카오는 이제 국민 메신저라는 압도적인 플랫폼 경쟁력 위에서 뭐예요? 자, 인공지능 기술 혁신을 결합해서, 자, 플랫폼이죠. 자, 플랫폼 가치와 이 수익성을 동시에 극대화하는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 단기적으로 톡비즈의 이 안정적인 수익이 실현을, 실적을 이제 방어를 해주고 있고요. 자, 우리가 중장기적으로는 자, 뭐다? 그쵸? 자, 이 인공지능 기반의 서비스 혁신과 그리고 글로벌 콘텐츠 아이피 확대를 통해서 이 성장을 모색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시장의 관심은 인공지능 기술이 실제적인 매출과 이익으로 얼마나 빠르게 전환되는지에 집중이 되어 있는 부분이에요. 자, 최근에 이제 카카오와 관련된, 그쵸? 갖가지 이제 부정적인 소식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근데 하나하나 여러분들 어떤 과정을 거쳐가고 있습니까? 헤쳐나가고 있다. 하나하나 여러분들 소멸이 되고 있어요. 나왔던 이 이슈가. 자, 그러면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카카오와 관련된 소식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죠. 그죠? 어, 보시게 되면은 저희 이제 구독자 전문방입니다. 자, 내용을 보시면, 자, 제가 오늘 네이버도 여러분들한테 오늘 중요한 가격을 좀 설명을 드렸어요. 네이버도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별일 없다면은 이 하단에 이십사만 삼천칠백 원대가 지지 역할을 해줄 것 같다. 상단은 이십칠만 삼천 원과 이십팔만 구천팔백 원, 이십구만 팔천 원 걸리는 가격대가 있다. 근데 이십구만 구천팔백 원과 이십구만 팔천 원 상당히 중요한 가격 역할을 할 것으로 보여진다. 아이고, 이거 오타네. 그죠? 오타네요. 열할이 아니라 역할입니다. 역할. 수정을 좀 해야겠네요. 역할. 그죠? 자, 수정이 됐습니다. 그 위에 제가 이제 카카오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자, 카카오 상단에서 걸릴 수 있는 가격은 육만 이천백 원과 육만 육천이백 원, 육만 칠천이백 원, 육만 구천육백 원 촘촘하게 걸리는 가격대가 있죠. 그죠? 이 확인하시고 참고하세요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오늘 육만 이천백 원에 대한 돌파 이후 안착이 있다면 다음 저항 예상 가격은 여러분들 육만 육백, 육만 육천 원과 육만 칠천 원 사이입니다. 자, 여기는 이제 굉장히 중요한 가격 역할을 할 것 같아요. 할 것 같고, 요걸 넘어서게 되면 다시 여러분들 육만 구천육백 원에서 한번 부딪힐 가능성이 있는데, 자, 우리는 그러면은 이 카카오가 자, 슈팅이 빠르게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은 어딜까? 그죠? 여기에 대해서 이제 궁금해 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자, 카카오는요, 이 과거에 여러분들이 걸리는 가격 있죠. 요 상, 최고 상단이 아닙니다. 최고 상단이 아니라 바로 이 가격인데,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요한데 이 가격이 육만 구천육백 원이에요. 근데 요걸 돌파했을 때 여러분들, 자, 앞으로 펼쳐지는 구간이 요런 형식으로 여러분들 펼쳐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자, 육만 구천육백 원을 반드시 넘어서 주는 게 좋고요. 이걸 넘어설 때 여러분들 뭐가 필요하냐면, 자, 거래가 여러분들 또 거래 대금이 동반이 되어야 됩니다. 자, 오늘 거래 대금이 동반이 되면서 여러분들 세력 신호가 포착이 됐어요. 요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이걸 활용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 제가 여기서 뭐라 그랬죠? 자, 최근에 제가 피엔티, 피엔티 종목과 관련돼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는데 보도록 할게요. 자, 요거 이제 여러분들 시월 십사일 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피엔티 세력 신호 발생이라고 해서 여러분들께 종목을 공유를 해드렸죠. 자, 피엔티는 세력 신호가 잘 포착되지 않는데 오랜만에 포착이 되었습니다. 상단 저항 가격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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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말씀을 드렸죠. 그죠? 자, 카카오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여러분들 신호가 떴습니다. 원래대로라면 여기서 여러분들 육만 구천육백 원을 넘어서 주는 게 어, 좋았었는데 이때 이제 수급적인 부분이 약간 부족했어요. 부족했기 때문에 자, 이번에 다시 여러분들이 육만 이천백 원과 육만 칠천이백 원을 넘어서게 되면 육만 구천 원 여러분들 당연히 터치를 하겠죠. 그때부터 이제 여러분들 시세가 시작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걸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의 흐름이 긍정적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데, 자, 지금 우리 현재 구독자님들은 이 텔레그램 방에서, 그죠? 또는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 자, 내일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받고 계시죠? 바로 여러분들 세력 신호를 활용한 종목들인데, 오늘 구독해 주신 분들께는 여러분들께, 자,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자, 이렇게 신호가 뜬 종목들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죠? 영상 보시면서 여러분들 필요하신 분들은, 자, 내일 상승 종목 받기 여러분들 공일공 칠육칠육 사이이삼 번으로 자, 급등이라고 여러분들 남겨주시면 돼요. 급등. 급등이라고 남겨주시면 내일, 오늘부터 또는, 어, 순차적으로 나가기 때문에, 그죠? 내일부터라도 여러분들 받아볼 수 있으니까 요거 꼭 신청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종목 선정할 때, 그죠? 고민 마시고 드리는 종목들 여러분들 제대로 활용을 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동안 이제 세력 신호 같은 종목들이 대부분 여러분들 크게 크게 올라갔습니다. 사실상.
그쵸? 단기적으로 뭐 삼십사 퍼센트, 뭐 칠십육 퍼센트, 그죠? 최근에 또 여러분들이 세력 신호가 발생된 종목들 뭐 우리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게 되면은 이거는 이제 케이프라는 종목이에요. 오늘 또 여러분들 굉장히 큰 급등을 했는데 케이프가 여기서부터 여러분들 세력 신호가 발생을 하고 굉장히 큰 상승을 가져갔습니다. 뭐 삼령, 삼영엠텍도 여기서 이제 세력 신호가 발생하고 나서 여러분들 백사십구 퍼센트가 상승했죠. 그죠? 요런 신호니까 여러분들 그죠? 이 종목을 받으셔가지고 잘 활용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카카오 이어가도록 할게요. 꼭 구독해 주시고 여러분도 받아가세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카카오도 이번에 여러분들 뭐예요? 그쵸? 자, 이 세력 신호가 포착됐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상승을 할 때 어떤 재료가 나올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물론 자, 앞으로 발표될 여러분들 이 영업이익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좀 보여지고 있어요. 자, 카카오는 이제 실적 발표를, 그쵸? 앞두고 있습니다. 자, 이 과거에 카카오가 실적 발표를 했던 시기가 언제냐면 분기 실적 발표죠. 그쵸? 자, 팔월 십사일. 이 분기 실적이 팔월 십사일이니까 자, 올해도 여러분들 뭐예요? 십일월 중순쯤 여러분들 실적이 발표될 것으로 좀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제 우리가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는데, 자, 예상치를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지금 현재 분기로 봤을 때 카카오의 이 삼 분기 실적 발표는 약 한 천육백오십칠억 정도로 예상치가 나와 있어요. 물론 직전 분기 대비해서 삼 분기는 좋지 않을 겁니다. 근데 사 분기가 좋죠. 근데 실적 발표는 직전 분기가 아니라 전년 동기 대비입니다. 그죠? 작년 삼 분기, 여기가 이제 작년 삼 분기인데 작년 삼 분기보다 이만큼 여러분들 더 증가한 예상치가 나와 있어요. 그럼 시장에서 판단하고 있는 이 예상치, 예상치보다 높게 나온다면 뭐예요, 여러분들? 아, 어닝 서프라이즈다 라고 해서 뭐가 됩니까? 그쵸? 주가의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고, 지금 현재 뭐 중요한 행사가 있죠. 국내에서 에이펙이 지금 진행이 될 거, 되고 있는데, 자, 중요한 건 여러분들 뭐예요? 그쵸? 이 에이펙에서 많은 이 우리가 몰랐던 재료들이 다량으로 쏟아질 가능성이 높아요. 특히 자, 인공지능 산업과 관련된 이 내용들이 지속적으로 나올 것 같은데, 자, 카카오는 이번에 여러분들 중장기 성장 동력으로 인공지능 기술의 내재화 그리고 사업화, 이거를 여러분들 제시를 했어요. 자, 서비스 고도화, 뭐 기술 리더십 확보, 뭐 에이아이 신규 매출원 발굴, 뭐 중요하죠. 이 정부의 인공지능 산업 육성 정책의 수혜주로 부각이 되었고, 자체 인공지능 연구 역량 강화와 함께 인공지능 전문 인력 확보에 집중을 하고 있는 부분 확인됐고요. 자, 서비스에 대한 고도화, 자, 요걸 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최근에 이제 카카오톡 업데이트하고 나서, 자, 실제 이제 십오 년 동안 여러분들 꾸준히 사용해 왔던 이 화면들이, 그쵸, 바뀌었어요. 그러면 십오 년 동안 계속적으로 사용했던 사람들이 갑작스러운 이 변화 때문에 불편할까요? 안 할까요? 불편하죠. 여러분들 불편합니다. 불편하기 때문에 반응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쵸? 음.
우리가 이제 대화를 하기 위해서 카카오톡을 대부분 다 사용을 하는데 이게 바뀌었기 때문에 불편해요. 근데 불편함에도 지금 사용하고 계신 분들이 너무나도 많다. 자, 이거는 언론에서 이제 노출되고 있는 기사는, 그죠? 어, 불편하긴 한데 이탈자는 그렇게 많이 안 나오고 있다. 앞으로 좋아질 것이다. 이런 내용이 이제 전반적이잖아요. 그죠? 하나의 이벤트성의 이 흐름이 아니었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이 카카오톡 때문에 여러분들 이 카카오의 영업이익이 줄어든다? 그러면은 주가가 이미 먼저 여러분들 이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이 저점을 이탈하고도 남았어요. 근데 주가는 크게 여러분들 반영을 하지 않았죠. 그죠? 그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리고 자, 인공지능 신규 매출원 발굴인데 이 카카오 브레인 등 그룹 내 인공지능 기술 역량을 결합해서 자, 요런 내용이 있, 있습니다. 에이아이 이니셔티브와 CAPEX가 필요한 프로젝트에 투자하면서 신규 정, 신규 성장 동력 마련에 힘쓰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이 매출원에 대해서 여러분들 발굴이 되었을 때, 자, 카카오는 어느 정도 플러스 알파적인 이익이 발생을 할 것인가, 그죠? 앞으로는 이 부분에 우리가 집중을 해야 돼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준비된 이 재료는 많겠지만 우리가 실질적으로 알 수 있는 내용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는 장기적인 추세로 카카오를 여러분들 보유를 하되, 보유를 하되, 어, 이때는 여러분들 무조건 매도를 해야 될 때가 있어요. 언제? 카카오와 상관없이 뭐 갑작스러운 여러분들 이 과거에 이제 코로나처럼 엄청난 이 악재 터졌을 때나 아니면 갑작스러운 또 이제 여러분들 전쟁 소식이라든지 요런 소식이 나왔고, 요런 소식이 나올 때는 우리가 무조건 뭘 해야 된다? 학습했죠, 여러분들. 시장이 빠지니까, 그쵸? 이게 이제 발견되기 전에 어떠한 여러분들 포인트를 우리가 잡아볼 수가 있어요. 그 포인트를 활용해서 우리는, 그쵸? 매도를 먼저 해서 다시 저점이 왔을 때 여러분들 상승 구간에서 자, 여기서 이제 진입을 한다. 이런 계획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래서 시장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그쵸? 우리가 몰랐던 악재가 언제든지 터질, 터질 수 있다. 이런 불확실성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게 뭘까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바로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서, 그쵸? 대응을 할 수 있는, 자, 이 정보방이 저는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오늘 이제 구독해 주신 분들이 정보방 활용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오픈을 해드릴 겁니다. 자, 지금 바로 여러분들 뭐요? 그쵸? 구독 한번 해주시고 상단에 여러분들 이 번호로 여러분들 뭘 해주시면 되냐면, 자, 요렇게 실시간 정보방 여러분들, 자, 구독이라고 작성해서 이 번호로 여러분들 남겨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구독이라고 작성을 해서 저 번호를 남겨주신 분들은 지금 바로 해야 될 게 뭐냐면, 자, 영상 하단에 보시면 여러분들 뭐가 있습니까? 그쵸? 영상 하단에는 이렇게 제목이 있어요. 이 제목을 여러분들 눌러보시면이 밑에 설명란이 펼쳐집니다. 그죠? 설명란 펼쳐집니다. 여기에 여러분들 텔레그램 입장 링크가 있어요. 어, 요거 여러분들 눌러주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좋습니다. 여러분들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은 다 활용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저는 다시 한번 카카오에 대한 정리를 좀 해보자면, 장기적인 추세로 여러분들 우리가 보유를 하되, 그쵸? 시장에서 매우 큰 악재가 터졌을 때는 우리가 대응을 하자. 그리고 나서 저점이 왔을 때 다시 우리가 매수를 해서, 그죠? 자, 이 상승 구간을 다시 가져가자. 그 전까지는 계속적으로 보유를 하자. 그리고 여러분들 슈팅이 언제 발생한다 그랬죠? 그쵸? 요 가격대 육만 구천육백 원을 넘어섰을 때 그때 여러분들 뭐다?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급등하면서 이 가격을 넘어서 준다면, 자, 무슨 요런 슈팅이 여기 상단에서 나올 수 있다. 아시겠죠? 이렇게 정리를 좀 해드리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카카오를 장기적으로 여러분들 봐도 된다라고 했던 이유 중 하나가, 그쵸? 카카오도 이익 기반에 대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익이 좋을 때는 여러분들 주가도 반응을 하죠. 이익이 안 좋을 때는 주가도 반응을 합니다. 근데 앞으로 이익이 좋네요. 주가가 반응을 해야겠죠. 그죠? 근데 이런 저점에서 내가 사지 못하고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다. 접근하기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집중을 해주세요. 자, 제가 여의도에서 이제 받아온 찌라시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주가가 이렇게 밀리고 있는데, 아, 카카오랑 매우 흡사한 흐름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제서야 막 뭐예요? 그죠? 돌려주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어, 공유를 해 드릴 건데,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판단을 하세요. 사고 안 사고는 여러분들의 판단이고, 그죠? 어, 저는 여러분들한테 자, 이런 게 있다 라고 말씀드릴 뿐이니까, 그죠? 필요하신 분들은 이 분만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보고 있는 이 바로 이 종목인데요. 사실상 제가 받아온 정보 내용을 좀 토대로 본다면 이게 언론에 노출이 되거나 아니면 이게 사실로 여러분들 확인이 될 경우에는 저 개인적인 생각인데 최소 여러분들 이거 이상은 충분히 여러분들 상승할 거라고 예상을 좀 해볼 수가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이게 단기적인 부분이 아니라 중장기로 끌고 갔을 때, 그죠? 중장기로 끌고 갔을 때 여기서 끝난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여러분들 중요한 내용인데, 자, 요거는 여러분들 우리가 뭐와 관련이 있냐면, 자, 인공지능과 관련이 있습니다. 자, 이 인공지능 때문에 최근에 여러분들 뭐가 있었냐? 막 간단하게 여러분들, 여러분들께 힌트를 드리자면 이 전력 관련주들이 상승을 했어요. 그죠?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뭐가 움직이고 있습니까? 자, 반도체가 움직이고 있어요. 여기까지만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근데 엄청난 정보가 사실로 여러분들 드러났을 경우에, 그죠? 이 기업이 최소 가져갈 수 있는 예상치가 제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최소 여러분들, 자, 이걸 넘어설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언론에 노출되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먼저 선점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자, 이 종목 꼭 필요하신 분들만 요청을 해주세요. 여러분들께 많이 제공을 하-, 해드리지 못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어떤 종목이든 남들이 다 아는 그런 언론에 노출된 기사는 그냥 여러분들 이슈일 뿐이에요. 남들이 모르는 게 여러분들 바로 정보입니다. 근데 이 정보를 모두 다 공유를 해드릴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내가 계좌가 너무 힘들고 진짜 나도 이제 돈을 확실하게 한번 벌어보고 싶다, 그런 분들만 여러분들 아직 구독이 안 돼 있으면 구독만 한번 해주시고 상단에 여러분들 칠육칠육 사이이삼 번으로 자 히든이라고 남겨주세요. 히든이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 이 남겨주신 분들께만 드릴 거예요. 모두에게 다 드릴 수는 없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히든이라고 남겨주신 분들께만 여러분들께 제공을 좀 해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이 종목 받아 보셔서 앞으로 남은 이 하반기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올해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 안에 여러분들 뭔가 해내야 돼요. 해내야 되기 때문에 요거 여러분들 정말 필요하신 분들만, 정말 필요하신 분들만 자 구독만 해주시고 히든이라고 남겨주세요. 칠육칠육 사이이삼입니다. 칠육칠육 사이이삼. 자, 히든 남겨주신 분들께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앞으로 여러분들 주식할 시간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 힘 좀 내시고 앞으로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들 좋아요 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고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